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오늘은 State Fair를 마치고 나서 열흘 지난 상태고
열흘이 지난 상태예요. 열흘 동안 지금 푹 쉬고 오늘은 뭐 맛집 촬영은 아니고 브런치 먹으면서 썰 풀러 여기 왔습니다.
그냥 일단 17일간의 여정은 자기는 어땠어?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소감.
소감 일단 끝나서 시원섭섭하고 그 시간이 정말 안 갔어.
17일이
근데 또 지금 생각해보면 또 후딱 지나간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시간이 너무 안 갔고 작년과 다른 나의 체력에
지나간 것 같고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어. 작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약간 좀 나의 저질 체력에 좀 놀랬고.
그리고 또 힘들었던 점이 뭐가 있어?
날씨지, 날씨. 날씨. 일단 처음 한 4일 정도는 엄청 더웠고, 근데 이제 둘째 주의 위기는 바람. 바람이 하루는 진짜 엄청 불어서 나도 진짜 원래 우리가 뒤에 깔끔하게 보이려고 뒤에 텐트를 치잖아. 근데 바람이 너무 부니까 그거를 떼야 할 정도로 바람이 심하게 불었고, 또 하루는 약간 날씨가 일기예보가 좀 약간 막 천둥 번개가 칠 거다, 뭐 태풍이 올 거다 이런 일기예보가 있어서 그날도 살짝 불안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거기에 그 state police가 와 있어.
그렇지.
안전을 위해서. 그분들이 그 State Fair에 모여있는 사람한테만 자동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나 봐.
너무 신기한 것 같아. 그 satellite를 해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만 통신사를 통해서 보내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니까 태풍이 올 거다.
다 스테디움 안으로, 경기장 안으로 대피해 있어라.
경기장 안으로 대피해라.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우리 자리를 지켜야 되니까 대피를
대피를 해야 하나
못하지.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일단 비는 이제 막 쏟아지기 시작해. 그 비가 오니까 일단 이제 안에 있는 것들이 물에 젖으면 안 되니까 텐트를 나도 다 쳤단 말이야. 옆에 사이드 뒤. 텐트를 치고 약간 그 방수 잠바를 입고 안에 있었어. 근데 이제 이게 비만 오면 문제가 없는데 바람까지 휙 불어보니까 텐트를 쳐놓으니까 또 바람을 또 정통으로 맞는 거야.
바람이 부니까
그거 너무 무서운 거야. 막 텐트가 막 어떻게 될까. 그래서 비가 맞든 뭐 안에 있는 게 젖든 말든 상관없이 일단 텐트를 다시 또 다 벗겼어.
뜯었어.
나 혼자 막 뒤집어 쓰고 텐트 잡고 있지. 막 비 맞아가면서. 그래도 30분은 쳤어. 막 바람. 그래서 진짜 막 앞에 텐트 진짜 막 다리까지 막 들릴 정도로 바람이 그때는
아, 맞아. 근데 그 텐트는 그 시멘트 바닥에다가 박아놓은 텐트잖아. 근데 그게 들썩들썩 했다는 거잖아.
그래서 어쨌든 태풍이 살아남았다.
이제 힘들었다고 얘기했으니까. 힘들기만 했었으면은 좀 그렇잖아.
그치.
우리가 지금 이거 4년째 하는데 힘들기만 한데 하면은
의미가 없지. 맞아.
괜한 고생을 하고 있는 거니까 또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봐서 좋았던 점은
좋았던 점.
일단은 우리 애들이 그 State Fair를 너무 좋아해. 그래도 애들이 날씨 좋은 날 많이 놀러 갔는데 그래도 한 뭐 네 번, 네다섯 번을 놀았어.
5번은 갔어. Fair에서 일하는 사람 제외하면 우리 애들이 아마 제일 많이 왔을 거야.
내 생각에는 그것만으로도 입장료가 아주 엄청 세이브했어.
아, 그치. 근데 이제 저희는 거기서 일하는 vendor이기 때문에 거기 관계자들이 저희 애들이 오면은 그냥 보내줘요.
그리고 일단은 장사하면은 주변에 되게 좋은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하잖아.
아, 그치, 그치.
뭐 타주에서 온 거의 뉴저지 사람은 거의 없으니까 거의 플로리다나 이제 다른 타주에서 멀리서부터 장사하러 온 매년 온 만나는 그런 vendor들과 친분이 쌓이면서 되게 관계도 좋고 되게 반갑고 1년에 한 번씩 딱 만나니까 진짜 반갑고 서로 많이 챙겨주고 격려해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약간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너무 반갑지. 아, 그치.
이제 여러 사람들 만나고 관계를 쌓고 1년에 한 번씩 만나면서 반갑고 그런 게 약간 재미가 있는 것 같아.
아, 그치, 그치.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뭐가 있어?
이제 마지막 날. 마지막 날 <clears throat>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사람이 엄청 많았고 그때 뭐 9시, 10시 뭐 그때쯤에 이제 와이프한테 이제 자리 맡기고 제가 이제 화장실 이제 가는데 저기서 경찰이 어떤 소년, 내 생각에 한 아니야, 아니야.
20대? 아니야.
더 어렸어.
더 어렸어? 10대?
어. 야, very good.
Good.
Yeah.
More coffee?
Yeah, 뭐. 아니야, 근데 20대라고 하기엔 체격이 너무 작았어. 이게 되게 얇고.
아, 그치. 얇긴 얄쌍하긴 했어.
뭐, 한 10대 후반, 뭐 20대일 수도 있는데, 어제 이게 체포해가는 걸 봤단 말이야. Closing 거의 될 때쯤에 이제 주변 vendor들한테 가서 물어봤지.
무슨 일 있었냐?
무슨 일 있었냐 그랬더니 들어보니까 그 남자 애들 친구 4명이서 어떤 그 샌드위치 그 부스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아줌마가 혼자 계시니까 그 cash통, 돈통 그거를 훔칠라 그랬대.
돈통을.
훔칠라, 어.
아니야, 말이 안 돼.
아, 그러니까, 사람 그렇게 많은데.
아니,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어떻게 돈통을 훔쳐서. 그리고 여기는 행사장이 이렇게 되게 사람들이 넘어갈 수 없는 높이의 펜스로 철조망으로 이렇게 둘레 있잖아.
아, 맞아, 맞아. 다 막아놨어.
그러면은 걔가 그거를 훔쳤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가지고 입구까지 튀어야 되는데 그 장소가 fair 중간인데 입구까지 가려면 꽤 먼 거리를 security가 군데군데 엄청 많고 경찰까지 앞에 배치가 되는데 그걸 들고 뛴다는 게 말이 되냐고.
입구로 말이 안 돼. 맞아.
바보야, 바보.
그래서 내 친구 4명이 그걸 훔치려고 해서 아줌마도 막 저항하니까 이 친구들이 주변에 있는 막 음료수 막 병 같은 걸 막 집어 던졌나 봐.
아줌마한테 던졌대?
던졌대. 그래서 아줌마 그 부스가 망가졌대.
망가졌다고?
막 창문 같은 것도 깨지고 그날 하루 장사를 위해서 아, 눈물 날 것 같아. 되게 되게 막 그분도 어떻게 보면 그날 하루 장사를 위해서 남들보다 두세 시간 일찍 나와서 준비하고 팔고 막 하루 종일 장사한 건데 그걸 뺏으려고 그러는 게 그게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좀 슬픈 현실. 그거는 좀 내가 좀 듣기가 좀 힘들었어. 그런 얘기가 있었다는 건.
그래서 진짜 가장 coffee's good.
아, we're good. Yeah, thank you.
그래서 약속한 매출을 공개할 건가?
모두가 궁금해하실 매출.
별로 안 궁금한 거 아니야?
아, 그러게. 몇 명만.
<laughs> 몇 명만 궁금해하시는.
네, 그래서 지금 보안상의 문제로 제가 수학 문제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257 곱하기 56.
해보세요. <laughs>
257 곱하기 56.
자, 됐어, 이제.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아, 네, 네.
됐어, 됐어.
독립기념일 그 연휴도 날짜가 너무 좋았어.
맞아, 맞아.
수, 목이 그 연휴였고, 금요일도 사람들이 많이 쉬어서
저녁에 좀 괜찮아.
저녁에 좀 됐고, 토일, 그러니까 마지막 이틀도 되게 잘 돼서, 그래도 이제, 그래도 저희가 했던 것 같아요.
낮에는 별로.
그리고 이게 평일에 아무리 뭐 조금 조금씩 하더라도 이게 그 거의 뭐 보름 동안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그냥 이게 쌓이더라고.
조금씩 조금씩 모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그래서 내년에도 할 거야?
내년에 이제 끝나서 <laughs> 내년을 별로 생각하고 싶진 않은데, 아, 벌써 막 힘든데, 아, 그래도 평일에 여름인데 평일에 그래도 이렇게 매일 연속으로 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 집도 가까워 솔직히 우리랑 한 15분 뭐 20분밖에 안 걸리니까. 그리고 뭐 애들이 좋아하니까.
Worth it 하다.
아, 그치 뭐. 나는 뭐 이 정도면 뭐 만족하지. 뭐 더 하면 좋지. 어쨌든 그렇게 마무리했고, 그래도 뭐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이렇게 격려해 주셔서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뭐 이제 또 주변에 지인분들이 많이 이번에 놀러 오셔서 이제 그분들 보면 이제 반갑기도 하고 좀 이렇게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잘 마무리했다.
와이프 수고했어.
이로써 뭔가 State Fair가 정말 마무리가 된 느낌. 영상을 마무리했어야 돼가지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던 거라 정말로 끝이다.
아, 맞아. 아, 정말 끝.
State Fair의 안녕. 1년 동안 안녕.
1년 동안 이제 나 그쪽 방향 가지도 않을 거야. 아, 너무 힘들었어.
<laughs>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응원해주시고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어떻게 마무리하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아, 오케이, 다 <laughs> 알았어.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어디가? <laughs> 어디가? <laughs> 안녕.
안녕. 끝.